안녕하세요. 드라마 예측 전문 채널 드라마 비밀탐정입니다. 오늘은 따뜻한 힐링 메디컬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 구 회 예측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이번 구 회에서는 오이영과 구도원의 관계가 본격적으로 진전됩니다. 팔 회에서 두 사람은 버스 정류장에 나란히 앉아 서로의 감정을 확인했죠. 긴장과 설렘이 공존하는 그 장면은 시청자들에게도 따뜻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구 회에서는 이영의 언니 부부가 여행을 떠나게 되면서 두 사람은 집에서 단둘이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함께 장을 보고 요리를 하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감정을 자연스럽게 꺼내게 됩니다. 아무렇지 않은 듯 웃고 떠들지만 두 사람 사이엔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그 속에서 사랑은 조금씩 자라납니다. 하지만 감정이 깊어질수록 서로를 더 조심하게 되는 건 당연하겠죠. 구도원은 자신의 마음을 확신하지 못한 채 혹시 상처 주거나 받을까 망설이게 됩니다. 이영은 도원의 이런 태도를 눈치채지만 오히려 더 솔직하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려 합니다. 이런 감정의 엇갈림은 두 사람 사이에 작은 오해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이영의 곁엔 여전히 마취과 전공의 함동호가 있습니다. 동호는 이영에게 따뜻하고 다정하게 다가오며 계속해서 관심을 표현합니다. 이영은 동호의 진심을 알지만 구도원을 향한 마음이 더욱 커지고 있다는 걸 깨닫고 그 감정을 솔직하게 동호에게 말하게 됩니다. 동호는 잠시 상처받지만 담담히 받아들이며 두 사람은 어색하지 않게 마무리하게 됩니다. 병원 안은 여전히 분주하고 복잡합니다. 예고편에서는 촬영팀이 병원에 들어오는 모습이 나오죠. 이를 준비하느라 레지던트들은 평소보다 더 예민해져 있습니다. 김사비는 이 년차 차다혜와의 갈등으로 작은 좌절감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실수한 게 아님에도 지적을 당하고 그로 인해 자존감이 흔들리는 순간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김사비는 자신이 어떤 의사가 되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되묻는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오이영 역시 명은원의 지속적인 지적에 지쳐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료들의 작은 위로와 응원 속에서 다시 힘을 내려 노력합니다. 특히 표남경과의 대화 속에서 이영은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고 두 사람의 우정도 더욱 깊어집니다. 김사비는 수술 이후 회복 중이지만 빠르게 현장으로 복귀하고 싶어합니다. 그녀의 성급한 태도에 동기들은 걱정을 표하지만 그 와중에도 김사비는 특유의 열정으로 환자 곁을 지키려 합니다. 이런 모습은 다른 전공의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마지막에는 응급 상황이 닥치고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수술과 응급처치 속에서 전공의들은 하나의 팀으로 움직이며 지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밤이 깊어질 무렵 이영과 도원이 병원 옥상에서 마주 앉아 조용히 대화를 나누는 장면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서로에게 고맙다고 수고 많았다고 짧은 말들을 주고받으며 마음의 거리는 더욱 가까워집니다. 이번 구회는 관계의 진전과 감정의 확신, 그리고 병원 내 갈등과 전공의들의 성장을 동시에 보여주며 시청자들에게 따뜻함과 몰입감을 모두 안겨줄 것으로 보입니다. 구 회에서는 또 어떤 변화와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준비한 구 회 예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따뜻하고 슬기로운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